자연스러워야 돼, 여드름도 안 나야 돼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조건 미닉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거. 피부 차이 어떤가요, 여러분? 아까랑 정말 비교도 안 되게 많이 깔끔해졌죠? 안 먹었을 때 한 오후 2시에서 3시쯤 붓기 빠지는 그 속도 자체가 틀립니다. 많이 부으시는 분들은 속는 셈 치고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여태 썼던 것 중에 파티온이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 쓰고 저는 몸드름이 한 번도 안 났습니다, 여태까지. 그 제품 두 개 중에 뭐가 좋냐? 이게 가격대가 좀 있긴 해도 확실히 붉은기 잡는 거나 수분감 확 불어 넣어준다던가 저렴한 제품이랑은 좀 확실히 다르긴 해요. 제가 조금 안 좋게 평가를 했었는데 이게 2세대가 나왔어요. 이 속수분, 속보습을 채워주고 안 채워주고의 느낌이 확실히 달라서 요즘 좀 잘 써주고 있고, 수분 작업을 좀 짱짱하게 해놨잖아요. 그 수분들을 피부에 싹 가둬놓는데 전혀 답답하지 않은 느낌의 크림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메이크업하면 진짜 잘 먹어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준돌입니다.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제가 오늘 결혼식이 있거든요. 제가 몸살인데 지금 피부까지 감기 몸살을 걸린 것 같아요. 피부가 군데군데 붉어지고 또 온도가 바뀌면서 피부가 굉장히 메말라 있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수분도 뭔가 좀 부족한 것 같고, 그래서 그동안 저한테 많이들 궁금해하셨던 환절기 전용 이 뒤집혀가는 피부 살리는 모닝 스킨케어는 당연하고 샴푸, 바디워시, 영양제까지 싹 다, 그리고 메이크업까지 빠르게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목소리에서 약간 좀 코맹맹이 소리가 나도 이해 좀 해주세요. 바로 영양제 보러 가겠습니다. 저 보시다시피 영양제가 이렇게 되게 많거든요. 되게 많은데 근데 이 많은 것들 중에 항상 손이 가는 건 따로 있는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들도 다 그렇죠? 제가 자주 먹는 것만 들고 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자주 먹는 거는 생활약속의 기분전환 알파플러스라 해가지고, 이거는 붓기 영양제인데 제가 뭐 붓기 영양제, 뭐 호박즙 이런 거 잘 안 믿잖아요. 근데 이거 제가 아는 유튜버 형한테 추천받아서 샀는데 저처럼 이게 좀 만성 붓기인 사람 있잖아요. 제가 아침에 좀 많이 붓잖아요. 이거 진짜 먹었을 때 안 먹었을 때 한 오후 2시에서 3시쯤 붓기 빠지는 그 속도 자체가 틀립니다. 많이 부으시는 분들은 속는 셈 치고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진짜 괜찮아요. 트리플 글루의 글루타치온, 이거는 제가 뭐 여름 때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이거는 먹고 안 먹고 피부톤, 뭐 안색 차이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길래 계속 먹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그럼 일단 이거 두 개 챙겨 먹기 전에 가글 한번 하고 물 한 잔 좀 마시겠습니다. 너무 텁텁해요 입안이. <laughs> 아, 시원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또 이렇게 그냥 물을 마시게 되면 입안에 있는 세균을 다 먹는 거랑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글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물 마십니다. 이렇게 하면 진짜 엄청 목이 시원하면서 입안도 확 상쾌해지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방법 써보세요. 그럼 저희 이제 씻으러 가서 바디워시, 뭐 샴푸, 세안제 이런 거 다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샤워해주러 왔는데 그동안 여러분들이 저한테 body wash나 샴푸 같은 것도 요청을 좀 많이 주셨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샴푸. 샴푸는 온오프 딥 데미지 리페어 샴푸 로지 아우라. 이거 아마 올리브영에서 좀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거 헤어오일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오일도 같이 씁니다. 이 제품들은 좀 이상하게 제가 올리브영 가면 항상 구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헤어 오일 같은 경우도 저처럼 좀 짧은 머리 기준 뭔가 세팅력도 좀 있고 냄새도 좋고 머릿결도 좀 부들부들 해줘가지고 그냥 이거 두 개 세트로 좀 잘 써주는 편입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게 이제 body wash겠죠? Body wash도 보여드릴게요. 기다려. Body wash는 제가 이것저것 쓸 때 다 잘 쓰긴 했는데 사실 body 쪽도 제가 몸드림이 막 많이 나는 편은 아니어서 가끔 스트레스 받으면 한두 개씩 나거든요. 저는 여태 썼던 것 중에 파티온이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몸도 이제 피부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body wash는 얼굴의 세안제 대신에 이제 몸의 세안제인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성분 보면은 주요 성분이 이제 헤파린 RS 콤플렉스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이게 이 파티온 노스카나인 트러블 앰플에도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여튼 그냥 약산성 저자극에다가 헤파린 성분, 뭐 진정 성분까지 들어있다고 하고, 냄새도 딱히 인위적인 냄새가 안 나고 그냥 딱 맡기 좋은 향, 뭔가 좀 시원한 향이 나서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 쓰고 저는 몸드림이 한 번도 안 났습니다, 여태까지. 원래 나 있던 것도 살짝 좀 사그러드는 그런 느낌 아닌 느낌도 있었고, 뭐 그게 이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여튼 몸드름 많이 나시는 분들은 이게 제약회사에서 만드는 것만큼 효과가 좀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세안제 들고 올게요. 세안제는 항상 제 아침 고정 루틴이 있죠, 여러분. 아침에는 굳이 강력한 세안제 전혀 필요 없고 그냥 그 전날 밤에 쌓여있던 화장품 잔여물이나 기름기만 좀 씻어내면 되기 때문에 그냥 밀크로도 너무너무 충분하게 씻겨나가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자극 최소화하고 피부 장벽 지키려고 무조건 클렌징 밀크로 세안을 해주고 있고요. 특히나 지금 같은 환절기에 저처럼 피부 장벽이나 수분이 많이 무너지신 분들, 뒤집히기 직전인 피부는 무조건 클렌징 밀크입니다. 아니, 무조건 밀크라기보다 무조건 저자극이에요. 근데 그 저자극을 줄 수 있는 게 이제 밀크이기 때문에 저는 밀크를 사용을 하는 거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에스네이처도 최근에 발굴해서 좋아하고 이지엔트리도 좋아하는데 이지엔트리는 제 다른 화장실에 있어가지고 지금 못 들고 왔어요. 그 제품 두 개 중에 뭐가 좋냐? 둘 다 좋아요. 둘 다 좋은데 저는 요즘 메인이 에스네이처로 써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뭐 쌀뜨물 세안 효과도 있어가지고 아마 다들 잘 쓰실 것 같은데 사실 두 개 다 좋아가지고 그냥 뭘 쓰던 상관없긴 해요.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침에 약알칼리나 약산성 세안제 쓰지 말고 아침만큼은 이 밀크로 한번 세안해보세요. 진짜 피부가 확 달라지는 게 느껴지실걸요? 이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전도를 너무 많이 하고 있죠. 세안 루틴이 나올 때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샤워하고 와서 스킨케어랑 메이크업까지 한번 같이 해보시죠. 여러분, 제 화장대 스킨케어 제품들이 좀 많죠? 이게 다 기초 제품들인데 여기서 제가 다 잘 쓰고 있는 거나 아니면은 그냥 다 테스팅하고 있는 제품들이고, 오늘은 제 피부가 좀 많이 메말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수분감 확 넣어주면서 수분감 싹 가둬줄 수 있는 스킨케어까지 다 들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도 있는데 이 밑에 있는 제품들은 제가 다 테스팅하고 있는 제품들, 제가 어디에 모아놨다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이 중에서 제가 안 좋은 것들도 좀 모아놨고 좋았던 것들도 좀 모아놨고 공병들도 좀 모아놓고 하는 그런 자리. 여기는 마스크팩.
제가 너무 좋아하는 러브님들 이렇게 그냥 못 놓고 씁니다. 박스에 채로 더 있긴 한데 러브님 너무 좋아요. 나와 나와. 네, 여러분 다 씻고 왔고 제가 이제 스킨케어를 해줄 건데 오늘은 제가 좀 처음 보는 거 소개시켜 드릴게요. 닥터 상태 아줄렌 수더 크림 마스크. 이걸로 수분 충전을 먼저 좀 해줍시다. 제 상태 마켓 참여하신 분들 중에 이거 받으신 분들 많으시죠? 완전 꾸덕한 크림 타입이에요. 제 마켓에서 한번 받아보시고 이게 너무 좋다는 평이 진짜 많았는데 저 또한 느끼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50g을 다 쓰고 본품을 내돈내산으로 이렇게 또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가격대가 좀 있긴 해도 확실히 붉은기 잡는 거나 수분감 확 불어 넣어준다던가 저렴한 제품이랑은 좀 확실히 다르긴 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발라주면은 약간 꾸덕한 수분 장벽 크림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크림을 바르는 느낌인데 이거 다 하고 나면 미네랄 팩 한 것처럼 피부 톤도 좀 맑아지고 수분감 확 차오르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 날에는 하루 종일 피부 컨디션 좋게 유지 가능. 요즘 제가 아침에 이렇게 피부 상태가 안 좋고 뭔가 수분감도 없고 할 때 이걸로 해주고 나가곤 합니다. 그리고 막 피부 컨디션 안 좋을 때는 모공팩이나 모공 관리나 그런 것보다는 좀 안전빵으로 순한 제품으로 이렇게 자극 없이 사용하는 걸 추천. 무조건 안전빵이 최고입니다. 최고. 이렇게 다 발라주고 한 10분 뒤에 씻어내주면 되거든요. 기다리는 동안 바로 씻으러 가면 조금 서운하니까 약간 스몰 토크 조금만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상태 하니까 생각난 건데 이 상태 수더 토너랑 뭐 겔, 다른 상태 제품들 마켓 언제 하냐, 2탄은 언제 하냐 이렇게 여쭤봐 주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 제가 아시다시피 끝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이거는 아마 겨울쯤에 하지 않을까. 아, 맞다. 나노 레시피도 많이 여쭤봐 주셨어요. 나노 레시피가 최근에 또 PDRN 30%도 나왔더라고요. 그거 지금 제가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나중에 조금 확실해지게 되면은 너무 좋다 싶으면 그때 소개해드릴 거고, 마켓도 나노 레시피는 제가 추후에 잘 보쌈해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성격 아시죠? 제가 좋아하는 거는 무조건 어떻게든 가져온다는 거. 상태도 처음에 저한테 제안이 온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본사 찾아가서 제안을 했어요. 역제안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셨잖아요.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점 조금 풀어드렸고, 오늘 사실 일어났는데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막 알람이 울렸는데 그걸 진짜 결혼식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서운할 수 있겠지만 그냥 알람 끄고 잘까 고민 한 5초 하긴 했습니다. 그러고 일어났는데 또 막상 이렇게 촬영하니까 뭔가 모닝케어를 제가 오랜만에 촬영해서 그런지 되게 재밌기도 하고 뭔가 몸 아픈 게 조금씩 사라져가는. 여러분들은 수분이 메말라 있거나 아니면 피부가 좀 뒤집혔을 때 케어를 어떻게 해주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그런 것도 한 번만 댓글로 좀 적어서 보내주세요. 나도 좀 배우게. 그러면 이제 마스크 좀 씻어내고 올게요. 저 다 씻어내주고 왔는데 어떤가요? 뭔가 좀 맑아진 것 같나요? 이제 토너 발라줄게요. 토너는 뭐 말해 뭐해 1등 공신, 환절기, 가을, 겨울에 무조건 있어야 되는 제품. 아니, 사계절에 무조건 있어야 되는 제품. 이거는 진짜 지겨워도 어쩔 수 없다. 제가 토너를 이것밖에 안 쓰는데 어떡해요? 딱 지금처럼 가을로 넘어가는 환절기나 겨울에 수분 채워줘야겠다, 그럴 때 묵직하게 쓰기 정말 특화되어 있거든요.
바로 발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질문이 많았던 게 이게 제형이 보시다시피 좀 되게 묵직하잖아요. 뭔가 수분 앰플처럼 이렇게 바르자마자 바로 속수분, 속건조 채워지는 게 느껴지는데 수분 앰플 역할까지 같이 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거 바르고 앰플 바르고 크림까지 발랐을 때 너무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았을 거예요. 그러면 앰플 건너뛰고 이거 바르고 바로 크림으로 넘어가셔도 지금 날씨에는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보다 조금 더 추워지거나 아니면 겨울이 다가왔다 했을 때는 앰플까지 발라주셔야 돼요. 근데 저는 오늘 수분 충전이 목적이기 때문에 이거 바르고 수분 앰플까지 넉넉하게 발라줄 생각입니다. 속건조가 계속 느껴지고 피부가 군데군데 계속 붉어요. 이거 어떡하냐 진짜. 그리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실 때 이렇게 바르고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흡수를 싹 다 시켜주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제형들이 겉돌면서 엉키면서 여드름 날 확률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스킨케어는 뭐든지 할 때 흡수를 싹 시켜주고 가는 게 좋다. 구도가 너무 머리가 가득 차있는 느낌이라 살짝 올릴까요, 카메라를? 됐다. 좀 더 괜찮죠? 아, 피부에 수분감 얼마나 부족하면 지금 이거 토너 진짜 짝짝 녹는다. 그냥 바로 흡수가 됩니다. 두 번째는 앰플인데 여러분들께 처음 소개해드리는 앰플 웰라주 리얼 히알루로닉 100 앰플인데 제가 팩폭 리뷰에서 한번 다뤘던 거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팩폭 리뷰에서 제형감이 너무 흘러내리는 느낌이고 속수분이 채워진 느낌이 없다, 속건조가 안 채워진다 라고 해서 제가 조금 안 좋게 평가를 했었는데 이게 2세대가 나왔어요. 2세대니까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거 맞죠? 제가 수분 앰플은 항상 토리든만 고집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뭔가 2세대가 수분감 5배, 히알루론산 5배라고 해서 나왔는데 올영세일 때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진짜 뭔가 달라요. 화장품이 요새 마케팅을 잘하기 때문에 뭔가 수분 5배에서 리뉴얼 됐다 이런 거 좀 잘 안 믿긴 하는데 기존 제품이랑 제형 자체는 거의 똑같이 좀 흘러내리는 제형이긴 하지만 완전 물제형은 아니고 아주 약간의 점성이 있게 느껴지네요. 뭐 기분 탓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1세대랑 2세대랑 이 속수분, 속보습을 채워주고 안 채워주고의 느낌이 확실히 달라서 요즘 좀 잘 써주고 있고, 특히나 상태같이 좀 묵직한 수분 토너 쓰고 나서 그 다음에 발라주는 수분 앰플도 토리든같이 좀 묵직한 제형을 사용하게 됐을 때 저는 괜찮은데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좀 무겁다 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셨어요. 그럴 때 그냥 웰라주 이거 2세대 한번 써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제품을 3개 바르는데 3개 다 묵직하면은 여러분들 말처럼 장벽은 좀 건강해질지언정 좁쌀 여드름이 좀 많이 날 수도 있거든요. 그게 싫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웰라주 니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세 번째 크림으로 넘어갈게요. 크림은 제가 항상 가을이나 환절기 그리고 겨울 메이크업 전에 항상 써주는 원툴템입니다. 더 하르나이 시카이드 크림. 이것도 제가 워낙 여러분들께 소개를 많이 드렸기 때문에 아실 텐데 이게 제형 자체가 생각보다 가볍진 않고 중간 정도의 보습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을 겨울 메이크업 전 원툴템이라는 거예요. 추운 날씨에 수분 제품 아무리 두껍게 바르고 그 다음 바르는 크림을 좀 가볍게 발라주면은 밖에 있다 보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수분이 다 날아가는 느낌 다들 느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앞에 뭐 수분팩도 해주고 수분 토너도 발라주고 수분 앰플도 발라주고 수분 작업을 좀 짱짱하게 해놨잖아요. 그 수분들을 피부에 싹 가둬놓는데 전혀 답답하지 않은 느낌의 크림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메이크업 하면 진짜 잘 먹어요. 가을 겨울 모닝 아침 원탑 크림. 그럼 다음 이제 메이크업 해주겠습니다.
자, 오늘 써줄 메이크업 제품, 제가 오늘 결혼식 가잖아요. 그래서 좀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비교적 피부 컨디션이 좀 깔끔해 보일 수 있는 제품을 쓸 텐데 바로 이 미닉 커버로션입니다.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듯이 제가 가진 제품들이 전부 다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는 제품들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 미닉이 가장 자연스러우면서도 커버력도 높고 특히 이런 요철이나 모공 같은 부분을 굉장히 잘 메워주거든요. 잘 안 보이시죠? 이런 뭔가 요철이나 아니면 색소 침착 같은 것들도 좀 잘 메꿔주긴 합니다. 이게 바르기 전 before, 나중에 바르고 나서 before after도 한번 같이 비교해보도록 하죠. 특히 이게 남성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퍼프로 두들기고 하는 거를 굉장히 좀 거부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손으로 이렇게 바르는 거 보여드리려고 손으로 바르겠습니다. 아, 나 지금 막 카메라라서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잘 발리고 있는 거 맞죠? 반쪽만 발라볼게요, 일단. 근데 여러분, 저희가 어차피 막 밖에서 퍼프로 두들기고 할 것도 아니고 어차피 집에 혼자 있는데 그냥 바를 때 일회용 스펀지나 아니면 퍼프로 사용해주시는 게 가장 잘 발리긴 합니다. 균일하게. 반쪽 발랐는데 한번 볼게요. 보이세요? 이 뭔가 모공 메워진 듯한, 그리고 피부가 굉장히 깔끔해 보이죠? 자연스럽고. 나머지 반쪽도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조금만 발라도 커버력이 진짜 되게 괜찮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결혼식에 아니면 중요한 자리에 갈 때 뭐 데이트를 한다던가 그때는 저도 너무 자연스러운 것보다는 자연스러우면서 커버력이 좀 있는 걸 선호하는 편인데, 보통 저희 남성분들이 파운데이션을 쓰자니 너무 두껍게 발리고 여드름 나고 톤업 로션을 쓰자니 생각보다 커버력도 약하고 그 특유의 들뜨는 유분감 때문에 뜨는 느낌이 있는데 그냥 뭘 써야 할지 모르겠다 그러실 때 저는 이 미닉을 가장 기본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가장 바르기 쉬우면서 커버력도 웬만치 있고. 아, 나 이마에 발라줘야 되는데 잠깐만요. 지금 해가 들어와서 그런가 내 피부 왜 이렇게 하얘 보이지? 이렇게 그냥 가장 바르기 쉬우면서 간편하게 바를 수 있으면서 웬만한 커버는 다 되고, 또 제가 이 제품을 정말 사랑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 바르면 선크림 안 발라도 돼요, 여러분. 지금 저 선크림 안 바르고 이거 발랐잖아요. 왜냐면 자외선 차단 지수가 웬만한 선크림이랑 비슷하거나 더 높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드름 피부에 메이크업 하는 것도 정말 혐오하는 거 알죠, 여러분? 근데 제가 바르는 이 1호 라인은 해당은 안 되긴 하는데 물론 이것도 성분 괜찮고 여드름 잘 안 납니다. 근데 웬만한 남성 피부톤을 가지신 분들은 보통 2호를 사용하신단 말이죠. 2호인 내추럴 베이지 컬러는 non-comedogenic 테스트까지 완료를 했고, 사실 메이크업 제품 중에서 여드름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를 거친 제품은 진짜 많이 없거든요, 시중에. 그래서 여드름 난다, 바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거 미닉 추천드릴게요, 저는. 아무튼 지금 다 발랐는데 가까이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피부 차이 어떤가요, 여러분? 아까랑 정말 비교도 안 되게 많이 깔끔해졌죠? 뭔가 하얘졌는데 부자연스럽지 않고 피부에 뭔가 잡티나 모공 요철 이런 거 되게 손쉽게 가려지고, 이게 손으로 발랐는데도 이 정도로 발린 거면은 진짜 사용감 괜찮은 거거든요. 퍼프로 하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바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튼 결론은 중요한 자리 갈 때 난 좀 피부에 뭐 다른 잡티를 가리고 싶은데 자연스러워야 돼, 여드름도 안 나야 돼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조건 미닉입니다. 그냥 나는 이거.
여러분, 이렇게 제 환절기 모닝 스킨케어 루틴이 끝이 났는데 진짜 오늘은 수분, 수분, 수분 그냥 기본만을 고집했어요. 그리고 원래 제가 아침에는 수분팩을 잘 안 해주는 성격이거든요. 근데 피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참을 수가 없더라고. 그리고 아침 스킨케어는 그냥 이렇게 수분만 챙겨주셔도 돼요. 다른 거 굳이 할 필요 없이. 또 수분 제품을 챙겨서 발랐을 때 이 수분을 가두는 게 관건인 거지 딱히 뭘 많이 바를 게 없다고요, 여러분. 여름 아침에는 무조건 가볍게, 겨울에는 수분 채워주면서 너무 무겁지 않게 그 수분감을 싹 가둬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환절기 말고 제가 겨울 루틴을 좀 잘 하거든요. 겨울에도 제가 모닝 루틴, 나이트 루틴 싹 다 찍어서 이번 겨울 여러분들 피부 물광 피부로 만들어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나 늦었다. 빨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